안녕하세요. 구인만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장 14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에는 이 에덴 동산에 등장한 뱀, 즉 하나님께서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죠. 그 뱀이 어떤 이유에서 사단과 연합이 되어서 사단의 종노릇을 하게 되어졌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아서 알 수가 없지만 그 뱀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간악하고 교활하게 유혹한 대가로 징벌을 받습니다. 그 징벌의 내용을 보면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피조물인 간교한 뱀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징벌을 받은 뱀은 배로 다니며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어야만 하는 존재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말씀인데요. 배로 기어다닌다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잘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뱀이 먹이를 먹을 때 그 먹이에 묻혀져 있는 흙을 먹는 것으로 이 말씀이 성취되어진 것으로 해석하기도 하고요. 또 뱀이 주변 지형을 살피기 위해서 혀를 이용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혀의 그 땅에 흙이 묻는 것을 가리켜서 이 말씀의 성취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의 정황을 놓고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의 그 징벌에 비해서 그 해석이 조금 가볍지 않은가, 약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한 그 한 주석책은요, 고대 근동에서 흙을 먹는다라고 하는 표현이 원수를 저주하는 표현으로 사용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이 표현은 하나님의 피조물인 뱀은 하나님께 원수된 피조물로 최고의 저주를 받은 들짐승이 되었다라고 하는 상징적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몇 군데 있는데요. 시편 72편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또 이사야 49장 23절 중반절입니다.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며 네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그리고 미가서 7장 17절 초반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들이 원수를 향하여서 저주하게 되어질 때 가장 최고의 저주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오늘의 이 말씀, 흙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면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게 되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5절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뱀과 여자가 원수가 되게 하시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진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구속사적으로 원시복음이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즉 하나님의 뜻과 의지가 담겨져 있는 구원 역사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아담과 하와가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렸죠. 그로 인해서 형성된 관계는 수치스러움과 부끄러움, 그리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는 두려움의 관계가 형성되어진 것입니다. 죄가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원수가 되게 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뱀, 즉 사단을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본문에는 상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말이 분쇄하다, 박살내다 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대적하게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적의 싸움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분쇄하게 하실 것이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분쇄하고 박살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럼 여자의 후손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케 하심으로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족보에 보게 되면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하면서 이제 반복이 되어지는데 계보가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아버지가 아들을 낳는 사실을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예수를 낳았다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요. 16절에 보게 되어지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은 요셉이 낳은 분이 아니고 요셉이 낳은 요셉의 후손이 아니고 마리아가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자의 후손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고 했는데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박살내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시는 그때는 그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그 권세를 그 지위를 깨뜨려 버리시고 박살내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